자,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에 나가는 시속 300km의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TGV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랩을 하는 한국인 래퍼 아웃사이더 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Special guest 분들이, 작가님들이 오셨는데요. 오늘 우리 작가님들이 왜 모이셨냐? 지금 아웃사이더 TV에서 이제 랩 아카데미라는 신규 이제 채널을 오픈을 했어요. 채널 안에 이제 코너를 하나 정식으로 오픈을 하는데 이곳 촬영하는 장소 이름도 랩 아카데미입니다. 그래서 이 랩 아카데미에서는요, 랩을 알려주는 곳이에요. 이 랩이요, 제가 하는 랩도 있지만 RAP, Reptile, 그리고 Amphibian, 그리고 Plants, 파충류, 양서류, 식물 vivarium과 관련된 많은 것들에 대해서 정보와 지식도 공유하고 알려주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그런 공간을 저희 채널 안에 오픈을 하면서 이 장소 랩 아카데미에 지금 너무 아름답고 멋지게 지금 생물들이 이제 살고 있는데 이곳을 더 특별한 이들의 매력으로 뭔가 더 어필해 주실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우리 작가님들의 작품들이 이곳에 전시가 되고 DP가 되면 여러 가지 감각들을 통해서 뭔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제가 요청을 해서 달려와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스케일즈 대표 이관재입니다.
저는 스케일즈 작가 송민주입니다.
저는 스케일즈 작가 최용준입니다.
네, 랩티스트에서 대표로 있는 조윤수
배종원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희귀반려동물 사진이랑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비비드 포토그래피 대표 이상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귀엽고 신비한 생물들을 제작하는 신비오리 팀 시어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 그리는 사육사 다슈주주에서 다슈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작가님들 모시고서 저희 랩 아카데미의 마지막 완성, 네, 멋진 작품들로 꾸며주시기를 바라면서 지금 앞에 되게 많은 걸 준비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laughs> 총도 좀 준비를 해놨고요. 네, 총알도 좀. 이 아카데미에서 작가님들의 작품들이 이 생물존에 이런 작품들이 이 작가님의 작품이 전시된다라는 어떤 배치에 대한 센스와 생벽이 있습니다. 벽에다가 또 DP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직접 사다리를 타고, 네, 직접 <laughs> 네, 네, 못을 박으시고 또 DP 하시는 모습까지 이 멋진 작가님들의 너무너무 나도 다른 작품들을 지금 어떤 방식으로 어디에 지금 DP가 될지 한번 재밌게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한국화를 파충류로 그리는 이제 랩티스트 작가 배종훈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랩티스트는 주로 한국화 중에서도 이제 민화풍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옛날에는 한국화를 이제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특히나 우리나라 백성들이 편하게 일상적인 것들을 그렸던 게 이제 민화거든요.
네.
이제 송화 맹호도라는 그림을 이제 패러디한 이 두 작품이 저희 랩티스트의 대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깜짝 놀랐던 게, 저도 이제 민화를 그리다 보니까 호작도를 딱 먼저 떠올렸거든요.
네네.
근데 호랑 대신 크레가 와 있네? 그리고 맹호도를 딱 봤었을 때도 우리가 crested gecko도 노멀이더라도 이 트위칼이 엄청 진짜 호랑이 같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렇게 섞여 있어서 사실 너무 깜짝 놀랐고, 자, 저런 작품, 저런 아이디어를 내가 먼저 그렸어야 했는데.
트위칼을 제가 또 호랑이라고 부르다 보니까 이 트위칼과 그리고 이 호랑이랑 어떻게 좀 접목을 시킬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재밌는 그림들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시면서 까치가 있어야 되는데 귀뚜라미가 있네?
귀뚜라미가 있고.
귀뚜라미 잡아먹으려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네 하면서 되게 재밌어 해주셨고, 특히나 이제 호랑이 그림들은 집에 악귀를 쫓아주는 그런 역할이 있다라고 해서 되게 카리스마 있게 그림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에 못지않게 정말 크레인데도 불구하고 귀여운 크레가 좀 이렇게 진짜 호랑이같이 매서운 눈빛으로 있는 좀 웅장한 느낌으로 좀 그림이 잘 나온 것 같아서.
네. 아니, 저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이제 작가님께도 요청드리고 싶었던 게 이 어떤 위용을 정말 좀 더 큰 사이즈에 딱 옮겨서 전시가 딱 된다면 훨씬 더 압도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개인적으로 이번 전시 때도 좀 요청을 드렸습니다.
네. 또 한국의 좀 대표적인 이야기로 이제 12지신 이야기들도 있잖아요.
아, 네네.
12가지 동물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크레를 또 그 안에 넣어가지고 또 재밌는 그림을 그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시회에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슈 주제 다슈 작가님 모시고서 작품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그림 그리는 사육사 다슈이고요. 지금 이쪽에는 컴퓨터 그래픽 포스터 3종 가지고 왔는데 지금 그중에 여기 아르헨티나 태구가 제일 먼저 작업된 포스터고요.
네. 언젠가요? 제일 첫 작업된 시기가?
이게 일러스트 완성하고 포스터 제작했을 때는 2023년 그림이고요.
네. 네네.
네, 제가 원래는 본업은 이제 그림 그리는 사육사에서 그림은 이제 부업 겸 취미로 하고 있었는데 그때 아르헨티나 태구 전문으로 브리딩 하시는 분이 제 그림 마음에 들어 해주셔가지고 협업을 해보자 하셔서 만들어진 morph 포스터고요.
네. 네. 네, 와, 이 태구의 진짜 이 morph의 매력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red tegu, blue tegu, albino, anery, 불화. 제가 지금 몇 년 키운 친구냐면요. 얘 마라는 친구고요. 아르헨티나 black and white tegu인데 지금 6년, 네, 6년 키운 친구입니다. 사랑스럽죠. 이 볼살이 아주 매력적인 친구.
그 다음에 작업한 게 여기 아브로니아 친구들인데 이제 태구 작업하고 나서 조금 자신감이 붙어서 나 혼자도 열심히 자료 수집을 해서 열심히 해보자 하고 만들었는데 그림은 마음에 들어요.
네. 네. 너무 멋있어요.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넓고 얕게 알고 있는 지식으로는 이렇게 정보가 들어가는 포스터를 매번 제작하기는 힘들 것 같아서 이제 2025년부터는 이렇게 한 마리씩 좀 일러스트 느낌이 나게끔 새로운 시리즈, 네.
네. 네. 네, 최근에는 이제 한 마리씩, 네네.
앞으로는 요런 시리즈로 포스터나 기타 등등 제작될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morph라든지 조금 더 이제 전문적인 고증이 또 필요한 어떤 정보가 있다 싶으면 저희 랩 아카데미랑 <laughs> 콜라보를 하셔서 <laughs> 같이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너무 좋죠. 네.
자, 다음 작가팀입니다. 신비오리 반갑습니다. 자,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비하고 귀여운 생물들을 만드는 신비오리 팀의 시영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소과 2명으로 조소를 졸업한 사람들 2명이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런 식으로 좀 귀여운 친구들 그리고 좀 신비한 친구들을 위주로 <laughs> 맞아요.
야, Emperor Newt. 네, 아주 귀엽.
네, 맞아요.
진짜 같아요. <laughs> 진짜 같아요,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예요.
야,
원래 이런 친구들을 만들던 작가예요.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청사회를 맞이해가지고 그래서 뱀 작업을 저희가 하고 싶었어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뱀 작업을 하기 전에 뱀을 키우시는 분들한테 어떤 뱀이 제일 좋으시냐고 여쭤봤을 때 나왔던 게 볼파이톤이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전 세계적으로 가장 사랑을 받고 있죠. 지금도 끊임없이 이제 새로운 morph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볼파이톤. 네.
그래서 저희는 볼파이톤부터 시작해서 볼파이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인기가 제일 많았던 콘 스네이크, 그 다음에 이제 청사의 컨셉에 맞춰서 나왔던 blue beauty rat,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이렇게 연작으로 작업을 했고요.
스네이크. 아, 네. 네.
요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꽃이랑 같이 작업을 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Scaled Bloom이라고 해가지고 뱀이 피어나다라는 느낌이 좀 이름에 들어가 있어요.
그렇네요. 그런 느낌이네요. 또 실제로 보니까.
네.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들어가 있는데 뱀 같은 경우에는 파충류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도 사실 좀 되게 비주류다 보니까 좀 익숙하게 다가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의미를 담아서 Scaled Bloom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네.
네, 위치가 이제 홍대다 보니까 좀 저희는 친숙하게 다가가려고 하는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가려고 했어요. 제일 인기가 많고 파충류 중에서 제일 키우기 쉽다고 불리는 crested gecko를 실사 사이즈보다 훨씬 크게, 거의 바닥에 요 정도 사이즈 되실 거예요.
아, 네. 그럼 얼마나? 아, 정말로요?
네, 그래서 그 사이즈가 이렇게 되셔서 그럼요.
엄청 크겠네요?
그래서 이제 만져보실 수도 있고 조금 체험형 전시를 저희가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네. 재질은 뭘로 만드시나요?
저희가 이제 봉제인형처럼 복슬복슬한 재질로 약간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게 저희가 작업 준비하고 있어요.
네. 앞으로 활동 계획이라든지 아니면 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저희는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조형 작업들을 들어갈 거고요. 이번에 그 아트 Reptile 페스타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기회다만큼 저희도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꼭 와셔서 봐주시고요. 크레, 거대 신모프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이십스러움의 정체성에 맞닿아 있는 분이지 않을까. 스케일즈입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스케일즈 작가 최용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케일즈 작가 송민주입니다.
우선 제일 처음으로 누군가한테 선보였던 그림이기도 하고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이기도 한데 이게 토이 시리즈의 첫 번째 작품이에요. 파충류나 뭐 양서류 이런 애들을 토이화 시키는 거를 컨셉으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토이화 시키는 거를 넘어서서 저희만의 독특한 컨셉이 필요하다라는 게 있어가지고 파충류를 토이 패키징 안에 넣고 슈퍼푸드의 모양에 있는 이 배터리 같은 거를 등에 꽂으면 스스로 움직인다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거북하네라는 시리즈인데,
맞아요. 제목이 거북하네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거북이 자동차예요. 그래서 원래 거북이들이 보통 느리다는 그런 컨셉이 있긴 한데 저희는 그걸 넘어서서 좀 빠르게 달리는 자동차처럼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top speed 200km 이런 식으로 지금 장난식으로 쳐놓고.
이거는 약간 저를 뭔가 모티브로 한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 저는 시속 300km를 바람에 가르며 달리는 아웃사이더인데 저기는 200km로 지금 달린다고 하시고 지금 거북이에다가 지금 태엽을 또 넣으셔서 지금 <laughs> 표현을 하셨어요. 속도감이 지금 느껴지는 저 스피드라는 단어가 또 제가 또 S자에 되게 연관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웃사이더 그리고 스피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한마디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저희 또 스케일즈만의 재밌는 스토리를 많이 풀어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케치였습니다. 다음 작가님 모셨습니다. 또 제 고등학교 후배님이기도 한 우리 작가님 비비드 소개하겠습니다. 자, 어떤 작품 활동하고 계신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희귀 반려동물을 촬영해서 사진이랑 영상으로 되게 작품이나 오픈 포스터를 만들고 있는 비비드 포토그래피 이상훈이라고 합니다.
비비드 작가님 작품 저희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네. 나 진짜 유튜브 내가 한 6년 찍었는데 사다리 타고 찍는 건 처음이다. 자, 사다리 커버야지. 어떤가요? 괜찮나요? 야, 이게 올라오니까 공기가 달라 보여요. 네. 자, 그럼 이제 작품에 대한 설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라포사라고 골리앗 bird eater라는 종인데 이 중에서도 세 가지 종이 유명하다 보니까 세 가지 성체들을 다 담아가지고 만든 포스터입니다.
네. 네.
그리고 양옆은 여기는 이제 사실 키우는 사람도 잘 모르는 힐라몬스터라는 종인데 이런 종류의 도마뱀을 직접 촬영을 해서 포스터를 만든다면은 우리나라에도 이런 게 나오고 이런 포스터를 만드는 사람이 있겠구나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힐라몬스터. 네.
여기는 이제 yellow active monitor인데 모니터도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친숙한 도마뱀이지만 또 최근에 키우시게 된 분들한테는 너무 크고 너무 무서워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포스터로 보게 된다면 생각보다 더 이뻐 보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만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저희 아웃사이더 TV 시청자, 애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저희는 제가 아웃사이더잖아요.
네네.
저희 구독자는 인싸라고 합니다. 근데 인싸들이 반말로 하는 걸 좋아해요. 인싸들 이렇게 한마디.
자, 인싸들 이제 행복한 파충류 생활 되세요.
행복한 파충류 생활 되세요. 오늘 또 이렇게 랩 아카데미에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황홀할 정도의 멋진 생물들을 작품으로 또 이렇게 완성을 해주셔가지고 저는 지금 너무나 감개가 무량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떠셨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조 작가님께서 못질 많이 하셨으니까요.
아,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네.
생각보다 빡셌는데 하고 나서 다시 보니까 되게 만족스럽고 이렇게 또 많은 또 사람들이 와서 볼 걸 생각하니까 되게 의미 있게 잘 전시 준비를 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laughs> 스케일즈 대표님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어떠셨는지.
훌륭하신 작가님들이 작품 활동하신 작품들을 좋은 곳에다 이렇게 배치를 해보니까 너무 잘 어울리고, 배치를 했을 때 느낌은 사실은 저희가 또 모르는 또 느낌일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근데 실제 생물이 있는 이런 아지트 같은 공간에 작품들이 이렇게 걸리니까 아, 이런 느낌이고 되게 멋있구나 있다. 그런 느낌 들어서 되게 좀 뜻깊은 하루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이 파충류, 양서 파충류, 이 생물과 관련된 작품들을 그리는 작가님들이 이렇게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고, 이 작가님들의 작품이 점점 더 많은 분들에게 파충류의 대중화를 위해서도 그리고 파충류의 전문화를 위해서도 정말로 예술적으로 뛰는 분들이 있다라는 걸 이번 아트렙타일 페스타 R.A.V.E 전시를 통해서 보여드릴 생각이니까요. 작가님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 언제죠? 조 작가님?
2월 19일부터 23일까지입니다.
네. 요일은 어떻게 되죠, 조 작가님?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네. 이제 저희 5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5일 내내 작가님들이 다 상주하시면 너무 좋지만 좀 힘드실 수가 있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상주하시는 혹은 방문하시거나 안내하시는 시간대도 저희가 다 만들어서 공유 드릴 테니까요. 단순 작품을 보고 싶으셔서 편하게 오셔도 되고요. 혹은 작가님들과 조금 무언가 소통해보거나 직접 작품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그 시간대에 오시면 더 재밌는 이 작품에 대한 세계관 에피소드들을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웃사이더 TV 랩 아카데미 코너에 와주신 우리 작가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2025 아트렙타일 페스타 R.A.V.E 대박을 기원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